지금 울산시에서 준비하고 있는 세계유산에 등재하기 위한 유산은 지금 보고 계시는 대곡리 암각화뿐만 아니라요. 여기서 상류로 올라가면 천전리 암각화, 그리고 두 암각화를 아우르는 계곡까지 전부 포함해서
이게 이제 양국 우리나라 그게 여기 또 있었다. <laughs> 박사는 그래서
그 물에 잠겼다 빠졌다 하면서 그 사이도 지금 제법 돌이 많이 떨어져 나왔겠네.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2009년 이후로 총리분께서 최소 4분이 울산 반구대 암각화 현장을 방문을 하셨는데요.
예.
반구대 암각화 보존이라든지 물 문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5번째로 방문을 하셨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 방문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그동안 오랫동안 반구대 암각화 문제 해결에 여러 가지 걸림돌이었던 소위 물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 한정애 환경부 장관께서 낙동강 유역 물관리 방안에 대해서 오랫동안 노력한 끝에 이 지역 관계 지자체들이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. 그걸 토대로 이제 당당하게 울산 시민들한테 물 문제가 해결되는 만큼 반구대 암각화라는 인류의 문화유산을 이제는 한번 제대로 우리가 보호할 수 있는 여러 방안과 또 이 지역 자체를 세계 인류가 찾을 수 있는 그런 유산 지역으로 만들어내자라는 어떤 그런 합의가 이제는 한 걸음을 확실히 뗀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국무총리실 주재로 7월에 낙동강 유역 5개 지자체장 협정 이게 예정이 돼 있었는데 지금 석 달째 지연이 되고 있거든요. 현재 이게 왜 지연이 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십시오.
그 당시에 주민들의 동의 과정을 거치겠다고 저희들이 약속을 했습니다만은 그 과정에서 아직도 주민들 중에서 일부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분들을 좀 설득하고 이 자체가 어느 한 지역만을 위한 게 아니라 낙동강 지역 1300만 낙동강 지역 주민들이 함께 살기 위한 어떤 그런 큰 합의라는 걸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물을 공급받는 쪽이 있고 어쨌든 물을 좀 줘야 하는 쪽이 있는데 실제 물을 이제 줘야 하는 몇 개의 지역이 있습니다. 합천, 창녕, 구미 이런 곳이 있는데 구미의 경우에 아직 일부 반대가 여전히 한 상황이고요. 합천의 경우에는 지난해 있었던 수해 피해 보상이 끝이 나야지만이 이걸 또 논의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지자체장들이 모여서 함께 의결을 하는 그 과정은 조금 수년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물 문제를 한국판 뉴딜 정책에 포함시킬 계획은 없으십니까?
지금 안 그래도 아까 시장님께서 그 건의를 하셨어요. 한국판 뉴딜에 이 내용을 집어넣음으로써 소위 좋은 일자리 만드는 데도 기여를 하고 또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또 한국 경제 전체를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냐라는 그 시장님이 아까 제언이 있었으니까 요 내용들은 들어가서 구체적인 각 부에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존의 계획하고 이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.